스키장을 갈 때 고려해야 될 점이 굉장히 많죠. 교통도 고려해야 되고 숙박도 고려해야 되고 렌탈샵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좋은 스키장은, 안녕하십니까, 스키어 릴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시즌 준비는 잘 하고 계세요? 드디어 용평 리조트가 가장 먼저 오픈을 하였고 이제 순차적으로 다른 스키장들도 오픈을 할 예정이라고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이번 겨울은 정말 기대가 돼요. 여러분들 어떤 스키장 갈지 다들 정하셨나요? 오늘은 어떤 스키장을 가야 할지, 우리나라에는 어떤 스키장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유튜브 영상 보면 요즘 막 탑 파이브, 탑 쓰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탑 쓰리, 탑 파이브인 스키장에만 사실 스키 관광객들이 몰리는 것 같아요. 제가 대한민국에 있는 스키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스키장을 한번 알아보러 갈까요? 일단 제가 우리나라의 스키장을 크기별로 비교한 자료가 있어서 갖고 와봤습니다. 스키 공부방의 한태규 정강사님이 이제 만드신 자료시고요. 이 자료를 보시면 한눈에 우리나라의 스키장을 이게 면적별로 크기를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아쉬운 점은 이제 점점 우리나라의 스키장이 축소되고 있다는 건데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스타일 리조트가 폐업을 선언하였습니다. 스타일 리조트는 남양주에 위치한 리조트였는데 아직 저도 가보지는 못했던 리조트였어요. 근데 아쉽게도 이 스타일 리조트는 올해부터 폐업을 결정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용인시 처인구에 양지 리조트라고 있어요. 근데 양지 리조트도 작년부터 시즌권을 팔지 않기 시작했고 올해는 스키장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이제 홈페이지에 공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원주에 있는 오크밸리 스키장이 있는데 이 오크밸리 스키장도 강원도에 있고 굉장히 슬로프가 좋은 슬로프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 슬로프를 열 개에서 세 개로 축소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스타일 리조트, 양지 리조트, 오크밸리 리조트를 갈 예정이었던 분들은 이 점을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스키장은 지역적으로 강원도 쪽에 많이 몰려 있다 보니까 근접성 때문에 스키 인구가 줄어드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스키장들이 점점 축소되는 모습을 직접 보게 되니까 매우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운영 중인 스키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경기도권에 있는 스키장입니다. 경기도권에 있는 스키장은 지산리조트, 곤지암리조트, 베어스타운 이렇게 세 군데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스타일 리조트와 양지 리조트도 경기도권에 있는데 스타일 리조트는 올해부터 폐업을 하였고 양지 리조트는 올 시즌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경기도권에 스키장이 있어서 굉장히 놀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실제로 경기도권에 있는 스키장들은 제설을 꾸준히 하고 있고 평일에는 생각보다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평일에는 경기도권에 있는 스키장을 가셔도 충분히 스키를 재밌게 즐기시고 대기줄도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주말에 가게 되면 주말에는 이제 전국에 있는 스키장들이 줄이 조금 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올 시즌에 평일에는 이제 베어스와 지산 리조트를 주로 가고 주말에는 이제 강원도권에 있는 스키장을 다닐 예정입니다. 지산 리조트 같은 경우는 새벽까지 슬로프를 운영하는 걸로 굉장히 유명해요. 제가 실제로 지산 리조트에 새벽 세 시인가 산책 겸 나간 적이 있었는데 제 기준에서 사람들이 진짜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놀랬던 기억이 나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슬로프 운영 열 시까지밖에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도 혹시 야간에 스키장을 갈 예정이시면 꼭 운영 시간을 확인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기도에 있는 곤지암 리조트입니다. 곤지암 리조트는 이제 엘지그룹에서 운영하는 리조트이고요. 그리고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로 소문이 나 있어요. 다소 비싼 감은 조금 있지만 곤지암 리조트는 지리적으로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해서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저도 곤지암 리조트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곰 닮았나요? <laughs> 베어스타운입니다. 이제 베어스타운은 사계절 내내 스키장을 운영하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겨울뿐만 아니라 여름에는 피스랩이라는 그 플라스틱 위에서 스키를 탈 수 있게 세팅을 해두었어요. 사계절 스키장으로 유명한 베어스타운이고요. 베어스타운은 경기도 포천에 위치를 합니다. 베어스타운에 겨울에 스키를 타본 적은 없고 여름에 피스랩을 즐긴 적은 있는데 이번 시즌은 베어스타운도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베어스타운에 굉장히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전라북도랑 경상남도에도 스키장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전라북도에 한 곳, 경상남도에 한 곳, 이렇게 충청권 밑에 두 군데의 스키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라북도에 있는 무주 덕유산 리조트이고요. 두 번째는 경상남도에 있는 에덴밸리 리조트입니다. 전라북도에 있는 무주 덕유산 리조트는 국립공원과 가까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쪽 부근은 눈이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 충청권과 전라도 쪽에 있으신 분들은 요 무주 리조트를 많이 방문하신다고 합니다. 저도 삼 년 전에 그 무주 덕유산 리조트를 간 적이 있는데 대구에 진짜 친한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대구에 사는 친구가 스키를 타고 싶은데 너무 강원도까지 가긴 힘들다라고 해서 아 그러면 우리 무주로 가자라고 해서 한번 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너무 스키장이 멀다면 이렇게 무주 리조트나 에덴밸리도 참고해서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상남도에 있는 에덴밸리 리조트는 이제 제 기준에선 경상남도가 멀어서 가보지 못했던 스키장인데요. 경상도나 이제 전라남도에서 눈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 에덴밸리 리조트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은 바로 강원도 스키장입니다. 사실 눈은 언제 오죠? 그 과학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영하 영 도씨로 내려갔을 때 눈이 오죠. 영하 영 도씨 이상은 비가 오고, 어렸을 때 이제 비에서 눈으로 바뀌는 그런 이론이 있었던 것 같은데 내리면서 바뀐다, 아니 원래부터 눈으로 온다 막 이렇게 배웠던 것 같은데 영 도씨 이하의 날씨로 내려갔을 때 눈이 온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추운 지방에 사실 스키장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강원도에 이렇게 많은 스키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열 군데의 스키장이 있네요. 그래서 나는 강원도로 스키장을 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열 군데를 캡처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강원도에 있는 스키장들은 아무래도 좀 더 설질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강원도에 있는 스키장들을 이제 짧게씩 짚고 넘어가 볼게요. 제가 가본 스키장도 있고 못 가본 스키장도 있어요. 첫 번째, 비발디 파크입니다. 비발디 파크는 오션월드와 함께 있어서 생각보다 익숙하실 거예요. 대명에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제 대명 소노벨, 대명 리조트 이렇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비발디 파크는 강원도 홍천에 있고요. 저는 작년에 휘닉스파크랑 비발디 파크 이렇게 같이 나온 시즌권이 있어서 비발디 파크를 처음 가봤는데 정말 슬로프도 잘 되어 있고 설질도 굉장히 좋았던 스키장 중에 하나로 기억이 됩니다. 비발디 파크가 가장 유명한 특징 중 하나는 무료 셔틀버스입니다. 올해도 제가 이제 그 소식 에스엔에스를 보니까 그 주요 수도권에 무료 셔틀버스가 되어 있다고 하니 혹시 자차가 없으신 분들은 이 셔틀버스 정보를 차-, 확인하셔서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엘리시안 강촌 리조트입니다. 엘리시안 강촌 리조트는 강원도 춘천에 위치해 있고요. 이 리조트에서 숙박을 해본 적은 있는데 시간이 되지 않아서 그 스키 못 탔었어요. 그래서 제 기억상 작년에 그 엘리시안 리조트에서 숙박과 리프트권과 눈썰매 이렇게 합쳐가지고 패키지로 십만 원 초반대로 판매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두 매씩, 리프트권 두 매, 눈썰매권 두 매. 세 번째는 웰리힐리 파크입니다. 웰리힐리 파크는 강원도 횡성 둔내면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스키를 처음 시작했을 때 다녔던 스키장입니다. 웰리힐리 파크는 생각보다 수도권과도 가깝고 평창을 가기 전에 있어요. 그래서 평창이 너무 멀다 싶으신 분들은 이 웰리힐리 파크를 방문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람들에게 좀 더 잘 알려진 휘닉스 파크입니다. 휘닉스 파크는 휘닉스 리조트가 운영 중에 있고 가보시면 이제 호텔도 있고 리조트도 함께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유스 호스텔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하나리조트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옆에 보시면 하나리조트 콘도도 매우 크게 있어요. 숙소를 혹시 알아보시는 분들은 그 하나리조트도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제 대명이라던가 하나리조트가 전국에 체인점을 두고 있는 리조트 같은 경우는 제휴되어 있는 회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회사에서 제공되는 이런 숙박권을 이용해서 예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다섯 번째 강원도 스키장은 용평 리조트입니다. 용평 리조트는 이천십팔 년도 평창 올림픽 때 올림픽 스키장으로 이용된 스키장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용평 리조트에 방문을 하시면 올림픽 슬로프가 별도로 있습니다. 용평 리조트는 정말 굉장히 넓고요. 제가 좋아하는 스키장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용평 리조트의 특징은 스키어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용평 리조트를 갔을 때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보드를 타시는 분들보다 스키어들을 좀 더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용평 리조트는 이 리조트 단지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숙소도 보시면 뭐 호텔도 있고 그리고 콘도도 되게 여러 개 있어요. 타워 콘도, 빌라 콘도, 그리고 용평 그린피아도 있고, 이 용평 리조트를 가면 정말 이제 리조트 대단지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스키장은 알펜시아 리조트입니다. 알펜시아 리조트는, 알펜시아 리조트는 용평 리조트와 동일하게 강원도 평창의 대관령에 있어요. 실제로 용평 리조트와는 멀지 않은 곳에 있답니다. 알펜시아 리조트는 이제 용평 리조트보다 크기적으로 좀 더 작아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용평 리조트를 가기 때문에 실제로 주말에 용평 리조트를 가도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좀 초보이고 중급자 코스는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알펜시아 리조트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알펜시아 리조트는 시즌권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사람들도 많이 없습니다. 제가 저희 사촌 오빠를 데리고 용평 리조트에서 스키를 가르쳐 준 적이 있었는데 솔직히 좀 리프트권이 아까웠습니다. 용평 리조트는 스키장이 크다 보니까 이제 리프트권도 조금 살짝 비싼 편인데 처음 스키를 타는데 당연히 중급자 코스도 힘들죠. 그래서 정말 <laughs> 리프트권이 아까웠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본인이 초보고 모든 슬로프를 다 가볼 실력이 되지 않는다 라고 하시면 저는 알펜시아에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그리고 여유롭게 스키를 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강원도에 있는 일곱 번째 리조트, 오투 리조트입니다. 오투 리조트는 강원도 태백에 있고요. 이 오투 리조트는 제가 아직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스키장입니다. 오투 리조트에 한번 가볼 의향은 있는데 제가 이번에 시즌권이 다섯 군데나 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또 올해는 힘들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오투 리조트도 상대적으로 사람들에게 덜 알려져 있는 리조트고 실제로 오투 리조트에도 사람들이 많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한적하게 슬로프를 즐기고 싶으시면 오투 리조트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강원도에 있는 마지막 리조트는 하이원 리조트입니다. 네, 사실 저는 하이원 리조트도 아직 못 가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스키장 크기로 보면 용평 리조트와 하이원 리조트가 강원도권에서 큰 걸로 알고 있는데 하이원 리조트가 눈이 왔을 때 그렇게 예쁘대요. 근데 제가 아직 하이원 리조트를 못 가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이원 리조트를 눈 온 다음날 꼭 가보고 싶고요. 올 시즌에 용평, 휘닉스파크, 하이원리조트 이렇게 세 군데의 스키장을 묶어가지고 나온 시즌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시즌권을 올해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는 꼭 하이원 리조트를 갈 거고요. 제가 하이원 리조트를 가면 이 하이원 리조트를 소개하는 영상을 꼭 제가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나라에 어떤 스키장이 있는지 확인을 다 하셨나요? 가장 좋은 스키장은 어떤 스키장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스키장을 갈 때 고려해야 될 점이 굉장히 많죠. 교통도 고려해야 되고 숙박도 고려해야 되고 본인의 실력에 따라서 혹은 본인의 살고 있는 지역에 따라서 이 리조트에서의 셔틀버스가 어, 우리 집 앞에 지나간다던가, 그리고 할인 카드가 다 다르고 이벤트가 다 다르기 때문에 스키장 선택이 굉장히 다양하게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관심 있는 홈페이지 찾아서 관련 정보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편의를 돕고자 이 모든 스키장의 공식 홈페이지를 다 더보기란에 링크에 걸어놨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셔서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올 시즌도 영상을 이제 꾸준히 올려보도록 할게요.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